다석 류영모에게 길을 묻다 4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없음, 거기 없음, 부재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넷째, 없음, 거기 없음, 부재. 이것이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뜻이다. 있음에 대비해서 개체의 부정의 상태를 지칭한다. 구체적인 특정한 때 사이와 빔 사이에 특정한 어떤 것이 없는 상태를 확인하여 가리키고 있다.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어떤 있음의 관점에서 없음으로 확인하고 있는가이다. 여기에서는 절대적인 없음이 문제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없음이 구체적인 상황과 관련지어 제기된다. 구체적인 상황 아래에서 특정한 관점 아래 비어있는 상태가 발견된 것이다. 돈이 없다. 돈 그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시간과 공간에서 어느 누가 돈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이다. 노력이 없다. 어떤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들여야 하는 최소한의 행위가 필요한데 이 요구되는 행위를 하지 않음을 뜻한다. 재질이 없다. 어떤 사람이 어떤 일과 관련지어 그의 합당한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아니함을 뜻한다. 위 경우가 하지 않아서 없는 상태라면 이 경우는 그 사람에게 어떤 것이 자체적으로 없음을 가리킨다. 반찬이 없다. 반찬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 아니라 충분하게 있지 않거나 많지 않음을 나타낸다. 부모가 없다. 부모가 지금 살아있지 아니함을 뜻한다. 낳은 부모를 모르는 고아의 상태를 가리키기도 한다. 농사지을 땅이 없다. 물건이나 수단 등을 갖고 있지 아니함을 의미한다. 그럴 수가 없다. 어떤 것이 가능하지 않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뜻한다. 여기에서 어떤 것이 사실적으로 없다는 것을 확인하며 사용되기도 하지만 주로 있어야 할 것으로 기대되고 요구되는 것이 아쉽게도 없음을 뜻한다. 이러한 없음은 철두철미 있음의 관점에서 비친 순전한 상대적 없음이다. 서양 말에서는 이러한 없음이 주도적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우리말에게는 갈래 의미 하나로서 사용되고 있을 뿐이다. 그나마 서양말에서는 이러한 없음마저도 독자적인 형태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있음에 대한 부정의 형태로서 사용될 뿐이다. 즉 ist, nicht, Abwesen 등이 그것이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러한 있지 아니함 외에 독자적인 언어 형태인 없음이 있고 바로 이 없음이 더 기본적이고 근원적인 형태이다. 이렇듯 서양은 언제나 있음의 관점 아래에서 없음을 보았다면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벗어나 있었다고 할 수 있다. 구체적인 시 공간 안에서 특정의 사물과 관련지어 사용되는 존재의 부정, 있음의 부재 또는 있음의 탈락 등을 뜻하는 없음은 무의 나타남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없음은 없는 것이기에 확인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바로 부각되어 없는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이다. 이러한 특정한 무의 나타남에 대해 인간은 아쉬움, 결핍감, 결의를 느낀다. 그런데 특정한 어떤 것의 없음이 아닌 나 자신의 없음과 연관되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의 없음, 일체의 존재하는 것과 연관된 아무것도 없음으로 확산되면 그때의 느낌은 불안이다. 없음이 모든 있음 위에 드리워져 무의 어둠이 모든 것을 휘덮게 되면 인간은 절망하게 된다. 이러한 사태의 독일어 표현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Nicht-Sein, Abwesen, Ausfall 등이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다석 아카데미에서는 기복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예배 종교에서 깨달음 종교로, 행복 추구의 삶에서 진리 추구의 삶으로, 멸망의 몸생명에서 영생의 얼생명으로, 사람의 아들에서 하느님의 아들로, 탐진치에서 진선미로, 거짓 나에서 참나로, 교리 신앙에서 진리의 신앙으로, 타율적 신앙에서 자율적 신앙으로, 조직 의존의 신앙에서 독립 자유의 신앙으로 인도합니다.